있어요.
삼직각 사면체는 뭐냐면 사면체 중에 세 면이 서로 직각인 거야.
네. 네. 아,
직각, 직각, 직각인 세 면으로 이루어진 사면체.
네.
쉽게 말하면 직육면체에서 이렇게 슉 잘라내.
네. 네.
요렇게 슉 잘라내면 여기도 직각, 이 삼각형도 직각, 이 삼각형도 직각, 이 삼각형도 직각이지.
네. 아, 네.
그래서 이런 도형이 삼직각 사면체야. 그래서 삼직각 사면체에서는 높이를 D라고 하면 높이가 이렇게 돼요.
아, 네.
이렇게 돼.
네.
이 증명해 줄게.
네.
자, 일단 이거부터. 이 높이를 H라고 하자. 이 H를 AB로 어떻게 나타내?
네. 음, 2분의 AB는
이런 공식이 있어. 처음 보지?
아, 네.
처음 봐. 그리고 어느 책에도 안 적혀 있어. 그리고 사실 외울 필요도 없어. 왜 그럴까?
당연한 거라.
아니, 소공식 이용하는 게 더 빠르니까.
아,
구체적인 예를 들면 여기 3, 4야. 이거 구하라 그러면 이 길이 5잖아.
네. 아, 네.
그러면 3 곱하기 4는 5 곱하기 높이.
네.
그러니까 5분의, 그러니까 3 곱하기 4는 5 곱하기 높이.
네.
뭐 5분의 12네.
아, 네.
이 계산이 빠르니? 아니면 <laughs> 이 계산이 빠르니? 이렇게?
아, 네.
그래서 H는 5분의 12. 뭐가 빨라?
아, 저게, 네.
이게 빠르잖아. 그래서 이건 써먹을 데도 없어. 그래서 이걸 적혀있는 책도 없고 굳이 막 이걸 외울 필요도 전혀 없어.
네.
그냥 소공식 이용해서 구하면 돼.
네.
근데 이걸 가르쳐주는 이유는 이거 증명하기 위해서 이게 필요해서 그래.
아, 네.
자, 그럼 이걸 공식으로 만들어 보자.
네.
피타고라스 정리에 의해서 이게 루트 a제곱 더하기 b제곱이잖아.
네.
그럼 소공식 쓰는 거지 뭐. A 곱하기 b는 h 곱하기 루트 a제곱 더하기 b제곱이에요.
네.
그럼 이제 이거
네. 네.
만들기 위해서 h분의 1은 ab분의 루트 a제곱 더하기 b제곱이 되고, 그리고 양변 제곱하면 h제곱분의 1은 a제곱 b제곱분의 a제곱 더하기 b제곱 되지?
아, 네. 네.
소위 말하는 하트신공 이용하면 요게 이거 나오고 요게 이거 나와.
아, 아, 네.
증명 끝.
아, 아, 네.
증명 끝. 자, 그 다음에 이제 저건데 저건 내가 그림을 이렇게 다시 그릴게.
네. 네. 네.
이게 직각이 안쪽으로 들어간 거야 지금.
네.
이거 이렇게 탁 자른 걸 이렇게 뒤집었다고 생각해줘.
아, 네.
그래서 여기가 직각, 직각, 직각이에요.
네.
그리고 이 변의 길이가 A, B, C라고 하자.
네.
아니다, A, B, C라고 하자. A, B, C.
A, B, C라고 하자.
네.
그러면 이 삼각형에서 이렇게 수선 내릴 수 있지?
아, 네.
이 수선의 길이는 H야.
네.
H. 그리고 그림 조금 안 이쁘네. 내가 그림을 너무 대충 그려서. 그리고 이게 H고요.
네.
그 다음에 이걸 이렇게 그려.
아, 네.
그러면 이게 직각삼각형이라는 건 느낌이 오지?
네.
H. 시각적인 효과 때문에 H.
아, 네.
그리고 이게 C. C야.
네.
그러면 사실 이거는 지금 내가 말하는 건 삼수선 정리라는 걸 이용해서 증명을 해야 하는데,
네.
지금 그것까지 얘기하면 너무 기니까 삼수선 정리는 얘기하지 않고, 여기서 이렇게 수선 딱 내리잖아.
네. 네.
여기서 이렇게 수선 딱 내리잖아.
네.
그럼 이게 이 면에 내린 수선과 똑같아.
아,
그래서 이게 D야. 이게 D. 그러면 이 직각삼각형에서 이 공식 적용하면 어떻게 돼?
네. 아, 그 A, 네.
D제곱분의 1은
C제곱분의 1 더하기.
H제곱분의 1 더하기 C제곱분의 1이지?
네.
근데 H제곱분의 1은 뭐야? 이거. 증명 끝.
아, 어, 아, 이렇게 하면.
이렇게 하는 거야. 자, 이제 이거 가지고 문제를 풀어보자.
네.
이게 중학교 2학년 피타고라스 정리 단원 문제이기도 하면서 중학교 3학년 때 또 나오고, 그리고 고등학교 2학년 때 공간도형에 나오는데 거기서 또 나와, 이게.
네. 아, 아, 네.
거기서 또 나와. 자, 이제 직접 풀어보자. 직접 풀어보면 만약에 3이라고 할까?
네.
이 정육면체에서 이 높이 구하라 그러면 어떻게 해?
네. 음, 어, 높이 아, 3제곱분의 아, 아, 정육면체구나.
저거 그대로 하면 돼. 높이 제곱분의 1은 3제곱분의 1 더하기 3제곱분의 1 더하기 3제곱분의 1.
아, 아, 네.
그지? 그럼 얼마 나오니?
9분의 3분의 네.
9분의 3. 9분의 3이지?
네.
그래서 D제곱은 3 나오고요. D는 루트 3 나와.
아,
이걸 공식처럼 만들 수가 있겠지. 이거 3 대신 A면 어떻게 돼?
네. 어, A제곱,
A면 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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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 이렇게 되겠지.
네.
그러면 D제곱이 3분의 A제곱이 되고 D는 루트 3분의 A가 된다. 뭐 공식처럼 만들었어.
아, 네.
공식을 외우려면 외우든지.
아, 네.
자, 이렇게.
네.
자, 그러면 뭐였더라? 2, 2, 3, 3 이거 한번 보자.
네.
이렇게 잘라. 높이 구하라. 그럼 어떻게 해?
높이 D제곱은 2제곱분의, 아, 4분의 1 더하기 9분의 1 더하기 9분의 1이요.
이렇게 하면 돼. D제곱분의 1은 2제곱분의 1 더하기 3제곱분의 1 더하기 3제곱분의 1.
네.
그러면 9, 4, 36. 분모가 36 나오고요.
네.
여기가 9 더하기 4 더하기 4 나오지?
9 더하기
그러면 36분의 17이지.
7. 네.
근데 주의사항 6분의 루트 17이라고 쓰면 안 돼.
아, 네.
나는 D를 구한 게 아니라 D제곱분의 1을 구한 거야.
아, 네.
이렇게
아, 네.
주의해줘요. 루트 17분의 1. 물론 이제 분모 유리화 해주면 되고.
네.
됐지?
네.
자, 그러면 이거 구하라 그러면
1 더하기 4분의 1 더하기
1제곱분의 1, 2제곱분의 1, 3제곱분의 1 이렇게 나오잖아.
네.
그럼 어떻게 돼?
36분의 36 더하기 4 더하기 9, 아, 9 더하기 4.
36분의 9 더하기 36 더하기 9 더하기 4지.
30. 네.
야, 근데 분자가 49 나와.
아,
이게 그 피타고라스 정리에서 3, 4, 5처럼 자주 나오는 거야.
네. 아,
다시 강조.
네.
6분의 7이라고 쓰면 안 돼.
네.
6분의 7이라고 쓰면 안 된다.
네.
D는 7분의 1.
7분의.
그럼 되지.
아, 네.
근데 교과서적인 풀이는 뭘까?
음, 교과서적인 풀이.
교과서적인 풀이는 어떻게 해?
넓이 구해서, 아,
소공식이랑 똑같아. 이걸 밑변으로 해서 밑변 곱하기 높이에서 넓이를 구하나, 이걸 밑변으로 해서 밑변 곱하기 높이에서 넓이를 구하나 어때?
네. 같아요.
같지? 이것도 마찬가지.
네.
이거를 밑변으로 해서 이거 부피 구할 수 있잖아.
네. 네.
직류면적 부피 6분의 1이니까 부피 구할 수 있어.
네.
그럼 이걸 밑변으로 해서 부피를 구할 수도 있고, 이걸 밑변으로 해서 3분의 1 곱하기 이 넓이 곱하기 높이, 이게 부피가 된다.
네.
그래서 요 밑넓이 구하고 부피 구해서 높이를 구해.
네. 아, 네.
이게 교과서적인 방법이야.
네.
근데 이 밑넓이 구하는 과정이 좀 많이 짜증나.
아,
짜증나서 내가 이거 가르쳐줄 때마다 짜증나서 내가 이걸 만들었어.
네. 아, 정말요?
어?
공식이요?
내가 만든 거야.
아, 진짜요? 아,
어떻게 하면 이걸 좀 빨리 구할 수 있을까 고민하면서 이렇게 만들었어. 근데 내가 이렇게 만들어서 이렇게, 내가 만들었다고 해서 내가 최초라는 뜻은 아니야.
아, 아, 네.
당연히 나보다 먼저 만든 사람이 있지. <laughs> 당연히 먼저 만든 사람도 있고. 그런데 아무튼 그래. 근데 아무튼 유튜브는 최초 공개인가? 그건 모르겠어. 아무튼 내가 최초로 만들었다는 뜻은 아니야. 그러니까 내가 만들었다는 뜻이지 내가 최초라는 뜻은 아니야.
아, 네.
그래서 이렇게 만들어서 이제 애들한테 가르쳐준단 말이야.
네.
근데 이제 가슴 아픈 건 뭐냐면 이렇게 가르쳐줘도 애들이 못해. 시간 지나면 다 공식 까먹어가지고 못해.
아,
못해. 예전에 그 말 해준 적 있었잖아. 삼각비 단원에서 내가 애들한테 다른 건 다 까먹어도 이건 까먹지 말아라.
네. 아,
이 삼각형의 넓이가 이거다.
네.
다른 건 다 까먹지 마라. 다 까먹어도 이거는 까먹지 말아라 라고 내가 얘기한다고 그랬잖아.
네.
<laughs> 그리고 진짜 그러면 애들 다 까먹어 또. 그래서 야, 삼각형 넓이 어떻게 구해? 그러면 아, 다른 건 다 까먹어도 그건 까먹지 말라고 그랬어요. 아, 그래서 뭔데? 몰라요. <laughs> 이것도 마찬가지야. 이것도 이게 가르쳐주면 할 수 있을 것 같지?
아,
근데 시간 지나면 다 까먹어. 그리고 막 시험 보고 와가지고 선생님 이거 가르쳐준 거 까먹어가지고 문제 못 풀었어요. 막 이따구 소리 내겠어.
아,
그러니까 이걸 한두 번 봐서는 되는 게 아니야 결코. 그러니까 정말 많은 사람들이 수학을 공부할 때 한 번, 두 번 보면 자기가 터득할 거라고 생각하거든.
네. 네.
내가 엄청 강조해서 나 6번 했어. 6번. 보고 까먹고 보고 까먹고 보고 까먹고 이 짓을 내가 6번 했단 말이야.
네.
그러니까 당연히 다른 사람도 어떻게 해야 돼?
6번.
그렇게 해야 돼.
네.
만약에 내가 나는 뭐 두 번만 공부해도 되는데 이거는 자기 자신에 대한 과평가, 과대평가야, 과대평가.
네. 그쵸.
<laughs> 이건 진짜 이거 시간 더 지나면 까먹어. 그러니까 보고 까먹으면 또 보고 까먹으면 또 보고 까먹으면 또 보고 이 짓을 계속 반복해야 이 공식을 안 까먹어요.
아, 네. 네. 네.
알겠지?
네.
내가 이 풀이를 가르쳐준 이유는 뭐?
어,
서술형 주관식은 이렇게 풀어줘야 돼.
아, 아, 그렇게.
서술형 주관식은 이 공식 적용하면 된다. 이렇게 풀 수가 없잖아.
아, 그러네요. 아,
이건 서술형 주관식용. 서술형 주관식은 이렇게 풀어야 돼.
네.
하지만 단답형은 이렇게 풀면 해결. 그 문제가 뭐였니?
아,
한 변의 길이가 10.
아, 네.
한 변의 길이가 10. 아, 이건 질문이 다르네. 아, 한 변의 길이가 10. 오케이.
네.